열왕기하 십일 장에서는 제사장 여호야다의 종교개혁이 기록됐습니다. 유다왕 아하시야가 이스라엘의 왕 문병을 갖다가 예후에게 죽임을 당하며 당한 사실 후에 아하시야의 모친인 아달랴가 그 아들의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서 왕의 씨를 다 진멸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자기가 왕이, 왕이 되려고 그렇게 왕의 씨를 다 멸하게 된 것이죠. 그때, 그때 그 왕의 아들 중에 요아스를 그 요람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의 죽음을 당하는 중에 도적하여 내고 저와 그 유물을 침실에 숨겨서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치 않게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요아스의 고모, 고모가 되죠. 어, 그래서 이, 이, 그 여호세바는 또 여호야다의 아내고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내이기 때문에 저와 함께 여호와의 전에서 육 년을 숨어 있는 동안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그러니까 육 년 동안 이 왕자를 숨긴 것입니다. 어린 왕자가 이때의 나이가 한 살, 한 살이었으니까 한 살인데 그 아이를 숨긴 것입니다. 그래서 제칠 년 요아스가 이제 일곱 살 때 여호야다가 그 백부장들과 호위병들을 불러서 여호와의 전으로 와서 언약을 세우고 맹세를 하게 되고 왕자를 보입니다. 아, 이와 같은 것을 보인 다음에 거사를 명하게 되죠. 그래서 안식일에 그 입번한 당번, 입번은 당번이라는 것을 말하고, 삼분의 일은 왕궁을 주의하게 지키고, 삼분의 일은 문에 있고, 삼분의 일은 호위, 호위 뒤에, 호위대 뒤에 문에 있어서 왕궁을 지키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어, 비번에, 안식일에 비번은, 비번에는 그 여호와의 전을 지키도록 그렇게 해서 각각 손에 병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고, 어, 그리고 어, 이 거사를 명한 것입니다. 어, 그래서 제사장이 여호와의 전에 있는 다윗의 왕, 왕의 창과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고, 그리고 어, 그 모든 것을 호위하도록 해서 여호야다가 왕자를 인도해서 면류관을 씌워주고 기름을 부읍니다. 아, 그리고 어, 백성들은 다 왕, 왕의 만세를 부르도록 그렇게 한 것입니다. 이런 왕의 만세 소리가 들리니까 아달랴가 이게 무슨 소리냐, 그래서 어, 그 사실을 보면서 반역이로다 하면서 음, 제사장 여호야다가 결국 어, 이 무리들, 그 따르는 자들, 또 바알 숭배하는 자들을 다 아, 이제 죽이도록 그렇게 명령합니다. 그래서 온 국민이 다 바알당으로 가서 당을 회파하고 그 단과 우상들을 깨뜨리고 바알의 제사장 맛단을 죽임으로 그 모든 것을 회파하고, 또 제사장이 관리들을 세워서 여호와의 전을 수직하게 합니다. 아, 이러면서 결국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게 되는데 정통적인 거죠. 나이가 칠 세였고 아, 일곱 살의 나이로 왕, 왕자가 왕이 됐습니다. 그리고 아달랴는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피를 흘리는 자는 피를 보게 됩니다. 아, 권력을 잡은 이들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릴 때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항거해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아달랴는 아합의 딸로서 유다왕 여호람의 아내였는데 결국 자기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아하시야가 죽은 것을 보고 모든 손자들을 살해하고 아, 그렇게 했지만 결국 그 모든 권력을 잡고 자기가 통치하려고 했지만 그 사실이 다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이 여호야다는 예루살렘의 대제사장으로서 요아스를 즉위시키게 하고 왕권을 회복하고 바알 그 숭배를 전부 다 타파시키는 그런 역할을 해서 이와 같이 정치개혁과 종교개혁을 다 이루게 되었습니다. 요아스는 제구 대 왕이 되었는데 결국 여호야다의 교훈을 받아서 나라를 통치하게 되니까 정직하게 바른 정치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려웠으니까. 그러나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는 여러 가지 악을 저지르게 되어서 끝까지 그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그렇게 사역을 하지 못하고 나중에 신하 두 사람에 의해서 살해가 됩니다. 사십 년 통치를 했는데 전반부는 훌륭했지만 후반부는 결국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아, 정말 이와 같이 모든 악을 판을 치는 시기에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자, 또 온 국민이 즐거워하고 성은이 평-, 평온하게 하는 그런 지도자를, 지도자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보면서 그렇게 권력의 욕심에 이끌렸던 그런 자들은 다 사라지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왕이 세워지는 것을 보면서, 그러나 그와 같은 왕도 끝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겸손해야 된다는 것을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자는 넘어질까 조심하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열왕기하 십일 장의 말씀을 통하여 아달라야 그 무참히 자기 손자들을 다 이렇게 죽이는, 왕자들을 죽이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요아스를 보호하여 주시고, 여호야다가 육 년 동안 길렀다가 그 아이가 일곱 살, 일곱 살 때 이렇게 정치개혁과 종교개혁을 이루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를 통하여 기름을 붓고 유다 왕이 되게 한 사실을 보면서 끝까지 하나님의 앞에 충성하고 말씀으로 사는 자, 살, 살 때에는 모든 것이 안정되고 또 질서를 찾았지만 그렇지 못할 때는 결국 또 어, 어, 비참하게 됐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항상 주님의 뜻을 찾는 우리 모든 삶이 되게 되고 겸손하여 순종하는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